초겨울의 공기가 유난히 싸늘했던 날이었다. 산골 마을 신정리는 해마다 이맘때쯤이면 첫눈이 내려 마을 전체를 덮곤 했다. 작은 집들이 흰 담요를 덮은 듯 고요했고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풍경이었다. 그 마을에서도 가장 외진 끝자락 오래된 양옥집 한 채에서 사건이 시작됐다. 그날 새벽 긴급신고 전화가 접수됐다.
딸이 정원에서 사라졌어요. 몇 시간째 돌아오지 않아요.
현장에 도착한 형사 윤태주는 차가운 공기 속에서 고요한 불안을 느꼈다. 정원엔 아무런 발자국도 남지 않았다. 마치 소녀가 증발한 것처럼. 사라진 아이는 열세 살 정윤서. 조용하고 모범적인 학생, 문제 하나 없었다는 담임의 말이 의심을 더했다. 윤태주는 정원을 둘러보다가 오래된 벤치 아래에서 낡은 털실 인형 하나를 발견했다.
이건
그 인형은 아이가 애착을 가졌던 물건이었다. 하지만 어머니는 그것을 본 적 없다고 했다. 윤태주는 가족들과 이웃을 탐문하기 시작했다. 아버지는 한참 말을 망설이다 마침내 입을 열었다.
그날 밤 저는 잠들어 있었습니다. 아내에게 물어보세요.
하지만 아내는 그를 피했다.
요즘 그 사람 술을 너무 마셔요. 아이와 말도 안 하려고 하고.
이웃 중 한 명, 퇴직한 교사인 오할머니는 조용히 말을 건넸다.
정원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은 건 그 전날이었어요. 누군가 울고 있었죠.
윤태주는 정원의 씨씨티비를 확인했지만 사건 당일 녹화가 끊겨 있었다. 기계는 누군가 손을 댄 흔적이 있었다. 그리고 마침내 실종 전날 밤 윤서가 마지막으로 남긴 음성 메시지가 복구되었다.
아빠가 또 그 방에 갔어요. 나는 무서워요.
윤태주는 아이의 방 벽 뒤 이상한 공간을 발견했다. 오래된 창고처럼 보였고 안에 먼지 낀 앨범이 있었다. 앨범 속엔 윤서가 아닌 다른 아이의 사진들. 그리고 지우라는 이름.
지우가 누구죠?
윤태주가 묻자 아버지는 결국 마지못해 대답했다.
우리 첫째 딸입니다. 다섯 살에 죽었죠.
윤서의 방 한구석 지우라는 이름이 수십 번 적힌 낙서를 발견한 윤태주는 오싹해졌다. 그리고 디엔에이 검사 결과 그 오래된 인형에서 검출된 머리카락은 윤서의 것이 아니었다.
당신 딸은 정윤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
사건은 전환점을 맞았다. 아버지는 과거 첫째 딸의 죽음을 인정하지 못한 채 고아원에서 아이를 입양했다. 윤서는 지우의 흔적 속에서 정체성을 잃어가다 결국 탈출을 시도한 것이었다. 이틀 뒤 윤서는 인근 폐가에서 발견되었다. 굶주렸지만 살아있었다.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.
그 사람은 나를 지우라고 불렀어요. 매일같이.
모든 퍼즐이 맞춰졌다. 윤태주는 복잡한 감정을 안고 사건 보고서를 덮었다.
아이를 구한 건 다행이지만 이건 단순한 실종이 아니었어. 이건 정체성에 대한 감금이야.
윤서는 다시 자신의 이름을 되찾았지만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기까지 많은 시간이 필요했다. 윤태주는 창밖 겨울 정원을 보며 조용히 중얼거렸다.
사람을 잃는 건 두려운 일이다. 하지만 사람을 바꾸려 드는 건 더 큰 죄일지도 모르지.
창밖에선 다시 눈이 내리고 있었다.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이야기를 함께 해주세요. 댓글에 여러분의 해석도 기다릴게요.